천안 두정동 등촌 두 개 하나. 볶음밥, 칼국수, 고기. 오늘 양이 많아. 양 진짜 많아 오늘. 야채를 이렇게 펐는데도 많아요. 펐는데도 많아.
차가워.
응? 근데 진짜 양 많긴 하다. 이렇게까지 많이 준 적이 없단 말이야. 설날이라서 그런가 진짜? 여기 근데 위생이 안 좋아요. 더러워.
근데 밥도 많아 보여.
볶음밥도 진짜 많고. 내가 볼 때 설 보너스를 많이 준 것 같아.
아니야, 음료수 안 줘서 그래.
음료수 안 줘도 원래 이렇게까지 안 줬잖아.
음료수 안 된 적 없는데?
안 된 적 있었잖아, 준비 중.
그래? 본 적이 없어.
진짜 양 많다. 이거 뭐야?
밥을 닦고 앉아. 왜 안 닦지?
오늘은 칼국수 양도 많아요. 감자도 들어있고. 두 개 하나. 난 이거 더러운 게 너무 좀 그래.
응,
저런 건 좀 닦을 수 있는데, 그지?
그니까.
근데 야채 많으니까 좋긴 하다. 버섯 많이 먹으니까.
응.
칼국수. 칼국수도 여기 찍어 먹으면 맛있어. 여기 살짝 찍어서 먹으면 돼요. 과자라고?
아, 바삭바삭인데?
너무 태웠나 보다. 좀 너무 태우더라. 너무 오래됐어. 오늘 볶음밥은 과자. 너무 탔어요. 너무 오래됐어. 여기는 복불복이야, 복불복. 누가 해주냐에 따라서. 바쁠 때는 다 태우더라고 항상.
맛있어, 그래도? 바삭바삭하고.
완전 과자는 아니네.
응.
한 반 과자 정도? 괜찮겠네 그래도.
응. 누룽지, 누룽지.
난 약간 국물 이렇게 먹는 게 맛있어. 볶음밥도 오늘 양이 많다. 다 못 먹겠다.
어.
등촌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볶음밥까지. 사람들이 볶음밥을 제일 좋아하죠.
여기도 가격 올랐어?